배우 송중기가 겹경사를 알렸습니다. 한 살 연상의 연인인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와 재혼하는 데 이어 아빠가 됩니다. 송중기는 삼십 일 팬카페를 통해 내 인생에서 무엇보다 소중하고 행복한 약속을 했다며 내 곁에서 날 응원해주고 서로 아끼며 소중한 시간을 함께해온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와 앞으로의 인생을 함께하기로 맹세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이십육일 영국 출신 일반인과 교제 중이라며 열애 소식을 알린 지 한 달 만에 재혼 소식을 전한 것입니다. 송중기는 아내에 대해 선한 마음을 가졌고 자신의 삶을 열정적으로 살아왔다. 또한 존경스러울 정도로 현명하고 멋진 사람이라고 소개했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을 준비하던 중 임신이라는 겹경사도 맞았습니다. 송중기는 저희는 행복한 가정을 만들자는 꿈을 함께 소망했다. 서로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해왔고 진심으로 감사하게도 저희 둘 사이에 소중한 생명도 함께 찾아왔다고 고백했습니다. 예식보다 법적 절차를 통해 먼저 부부의 관계를 공고히 한 두 사람입니다. 송중기는 깊은 신뢰와 사랑을 바탕으로 부부로서의 삶을 시작하기 위해 혼인신고를 하고 오는 길이라며 지금처럼 둘이 한 방향을 바라보면서 앞으로의 날들을 함께 예쁘게 걸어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결혼식도 추후 따로 올릴 예정입니다. 다만 소속사에 따르면 아직까지 구체적인 계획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가수 겸 배우 이승기가 이번에는 카이스트에 삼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이승기가 삼 일 카이스트 도곡 캠퍼스에서 열린 발전기금 전달식에 참석해 삼억 원의 기부금을 전달했습니다. 이승기는 인재를 육성하는 귀한 곳에 기부할 수 있어서 영광이라며 우리나라가 교육 분야에서도 세계적으로 부강한 나라가 되길 바라는 마음에 카이스트의 기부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승기는 지난해 말 직접 카이스트 총장에게 연락해 기부 의사를 드러냈습니다. 이승기는 국가 미래 경쟁력 중 하나인 과학기술 발전을 위해 써달라며 기부를 약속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카이스트 관계자는 이승기의 뜻에 따라 기부금 전액을 뉴욕 캠퍼스 설립 기금으로 사용할 예정이라고 안내했습니다. 이승기의 최근 기부 행렬은 유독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최근 십팔 년간 몸담았던 전 소속사 후크 엔터테인먼트와 수익 정산 문제 등을 두고 갈등을 겪고 있는 이승기가 분쟁 중에 받은 금액을 기부하겠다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승기는 후크가 미정산 금액이라며 일방적으로 정산한 금액을 입금한 후 매달 기부 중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서울대 어린이병원에 총 이십억 원을, 올해 일월 십삼일에는 대한적십자 측에 오억 오천만 원을 쾌척했습니다. 그리고 이월이 되자마자 또 한 번의 기부금을 전달하며 매달 총 이십팔억 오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연예계 병역 면탈자가 또 나왔습니다. 이번 주에만 배우 송덕호와 래퍼 나플라의 병역 기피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최근 래퍼 라비, 프로배구 선수 조재성과 함께 병역 면탈자로 불구속 기소됐던 배우의 정체가 송덕호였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송덕호 또한 라비와 같은 수법인 허위 뇌전증 행세로 병역을 감면받은 정황이 확인됐습니다. 소속사 비스터스 엔터테인먼트는 지난달 삼십일일 송덕호는 지난해 여름경 군입대 시기 연기를 위해 인터넷으로 관련 정보를 알아보던 중 A씨가 운영하던 블로그를 통해 상담을 받은 후 순간의 잘못된 판단으로 처음 목적이었던 병역 연기가 아닌 부당한 방법으로 사 급 사회복무요원 판정을 받았다고 혐의를 인정했습니다. 송덕호는 병역 면탈 혐의로 조사를 받으면서도 그 사실을 숨긴 채 차기작인 티비엔 이로운 사기 촬영에 임했고 병역비리 의혹이 드러난 뒤에야 작품에서 하차한 사실이 알려지기도 해 민폐라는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다음 날인 일 일에는 래퍼 나플라의 병역비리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 남부지검 병무청 병역비리 합동수사팀이 최근 래퍼 나플라가 병역 면탈을 시도한 정황과 사회복무 중 구청에 출근하지 않는 등 특혜를 받아온 사실을 파악하고 병역법 위반 혐의 등을 수사 중입니다. 나플라는 라비 송덕호와 달리 보충역 판정 과정에서는 불법 행위가 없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다만 분할복무제도를 이용해 병역을 회피하려 한 혐의를 받습니다. 또한 복무기간 구청에 출근하지 않는 등 특혜를 받아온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공교롭게도 나플라는 라비가 수장으로 있는 그루블린 소속입니다. 그루블린 측은 나플라의 혐의와 관련해 지난달 삼십일일 한 차례 조사를 받은 건 맞다. 자세한 상황을 파악한 후에 말씀드리겠다며 말을 아꼈습니다. 대표가 허위 뇌전증으로 병역 면탈을 시도한 데 이어 소속 래퍼마저 병역법 위반 혐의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디까지 퍼져 있는지 모를 병역 비리 게이트에 연예계는 그야말로 살얼음판을 걷고 있습니다. 배우 심은하 복귀설의 전말이 드러났습니다. 이십이 년 만에 안방극장으로 돌아오는 줄 알았던 심은하의 작품 출연설은 연예계 관계자의 사기극으로 드러났습니다. 콘텐츠 기업 바이포엠 스튜디오는 지난 일 일 지난해 심은하와 작품 출연 계약을 체결했다며 올해 복귀를 확정하고 제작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심은하 측은 곧바로 사실무근이라며 복귀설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관계자는 심은하와 바이포엠 스튜디오는 접촉조차 한 적이 없다. 계약금도 마찬가지다. 계약금을 줬다는데 누구한테 줬다는지 모르겠다. 받은 적도 없다고 전했습니다. 결국 심은하는 이 일 바이포엠 스튜디오 및 회사 대표 유모 씨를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서울지방경찰청에 고발했습니다. 심은하로서도 대중으로서도 당황스러운 복귀설, 드러난 전말은 더욱 황당했습니다. 바이포엠 스튜디오는 삼 일 심은하의 에이전트를 사칭한 A씨에게 사기를 당했다며 자신들도 피해자라는 입장과 함께 사과의 뜻을 전했습니다. 바이포엠 스튜디오는 정당한 대리 권한이 있다는 A씨의 말과 당사에게 제시한 심은하의 도장, 통화, 문자 메시지, 계약 관련 서류 등을 비롯해 일련의 자료와 행위들이 모두 허위인 것으로 확인됐다. 심지어 배우 대역까지 구해 전화통화를 주선하기도 했다고 밝혔습니다. 자신들이 속을 수밖에 없는 이유도 강조했습니다. 바이포엠 스튜디오는 당시 내부적으로 절차에 따라 레퍼런스 체크를 한 결과 당사 담당자도 업계 오랜 경력자임에 따라 업계 유명한 연예기획 제작자를 통해 A씨를 소개받았다. A씨 또한 과거 여러 유명 엔터테인먼트사의 대표를 역임했던 사람으로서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는 널리 알려진 인물로 큰 의심을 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바이포엠 스튜디오는 향후 A씨에 대한 엄중한 법적 책임을 묻겠다며 심은하와 그의 가족들에게 재차 사과했습니다.